조계종 제10교구본사 영천 은해사가 창건 1209주년 개산대제를 봉행하고 개산조 혜철국사와 역대조사 스님의 큰 뜻을 되새겼습니다. 대구지사 엄창현 기자입니다.
조계종 제10교구본사 은해사는 1209주년 개산대제를 맞아 조사전과 부도전에서 개산조 혜철국사와 역대 조사 스님의 다례제를 봉행하고 이들을 추모했습니다. 경내 템플스테이관 육학원 앞 특설 무대에 마련된 개산대제는 1만여 명의 불자와 시민, 기관단체장이 참여한 가운데 봉행됐습니다. 은해사 주지 동관 스님은 봉행사에서 마음의 근본 도량으로 개산조 혜철국사의 개산 의미를 창달하자며 참석한 사부대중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신라의 오악 가운데 중화골의 은빛바다라는 이 극락정토를 장엄한 지가 1209도를 맞이했습니다. 이 하도법석에 함께해 주신 사부대중 여러분께 그 고마운 마음과 감사한 마음을.
법요식에서 군포교 활동에 공이 많은 원효암 주지 화란 스님을 포함한 2명의 스님과 은해사 발전에 기여한 박종옥 은해사 신도회 총무국장, 이동국 신도회 이사회 5명의 공로자에게 공로패를 전달하며 격려했습니다. 은해사 회주 법타 스님은 타인을 평화롭게 하려면 자기 자신이 평화로워야 한다며 앞으로 은해사가 지역 발전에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은해사는 실로 이 지역의 모든 이들의 안심 인명과 귀의처로서 전통문화의 개성 발전에 진력하고 있습니다.
이어 2부 행사로 진행된 도시민과 함께하는 프라이드 경북 음악회는 인기 대중가수와 국악공연, 영천 아리랑 보존회 연구회의 다양한 장르 공연이 펼쳐져 깊어가는 가을을 더욱 풍성하게 했습니다. 팔공산 은빛바다 은해사 개산대제는 불자들에게 마음의 근본이 되는 자리이자 개산조 혜철국사의 뜻을 기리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BTN뉴스 엄창현입니다.